네, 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곧 시행될 중국 단체 관광객 대상 한시적 비자 면제 정책. 이게 구월 이십구일부터 내년 유월까지인데요. 특정 조건을 갖춘 중국 단체 관광객은 비자 없이 한국을 방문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이게 표면적으로는 그 관광산업 활성화, 특히 이제 팬데믹 이후에 좀 침체됐던 지방 경제 활성화가 큰 목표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, 법무부, 외교부 어, 여러 부처가 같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만든 계획이고요. 단순히 뭐 수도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방 관광 활성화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려고 하는 거죠.
그렇죠. 기사를 봐도 그 경제 활성화라는 어떤 기회 요인이 있고 또 동시에 불법 체류 같은 우려도 있고 이 사이에서 정부가 고심한 흔적이 좀 보이더라고요. 기자님, 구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 건가요?
핵심은 그 전담 여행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문화체육관광부나 아니면 중국 현지에 있는 우리 공관이 지정한 그 일종의 자격을 갖춘 여행사들이 있어요. 이 여행사를 통해서 모집된 삼 인 이상 단체 관광객에게만 적용되는 거고요. 이분들은 이제 최대 십오 일 동안 비자 없이 한국 어디든 여행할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제주도는 기존처럼 삼십 일 무비자가 유지되고요.
아, 전담 여행사라는 일종의 뭐랄까 안전장치를 둔 거군요. 근데 독자님들께서도 이 기사를 보시면서 어? 과연 이것만으로 불법 체류를 다 막을 수 있을까? 하는 좀 궁금증이 드셨을 것 같아요. 기사에서도 이 부분을 꽤 강조하고 있었고요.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강력한 보완책들이 같이 마련됐어요. 우선 첫 번째 방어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입국 전에 심사를 강화하는 겁니다. 국내 전담 여행사가 단체 관광객 명단을요, 비행기 출발 이십사 시간 전, 배는 좀 더 길어서 삼십육 시간 전까지 하이코리아 시스템 있잖아요. 정부 전자 민원 포털. 여기에 미리 등록을 해야 해요.
아, 그럼 그 명단을 보고 혹시 좀 문제가 될 만한 사람은 미리 걸러내겠다 이런 거군요. 그냥 뭐 신청하면 다 받아주는 게 아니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법무부 출입국 기관에서 이 명단을 아주 꼼꼼하게 검토를 합니다. 뭐 과거에 불법 체류 기록이 있다거나 다른 입국 규제 사유가 있는 소위 말하는 고위험 인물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이 무비자 혜택에서 아예 빼는 거죠. 그리고 정식 비자를 받도록 하고요. 이 심사 결과를 입국 십이 시간 전, 선박은 이십사 시간 전까지 여행사에 딱 통보를 해주니까요. 문제가 있는 사람은 어쩌면 아예 출발조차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거죠.
아, 사전 필터링이 생각보다 꽤 촘촘하네요. 그런데 기사 보니까 여행사에 대한 책임도 어마어마하게 강화했던데요. 이게 진짜 핵심적인 변화 중 하나 같아요.
네, 바로 그 점입니다. 이게 국내외 전담 여행사 모두에게 어떻게 보면 연대 책임을 묻는 구조거든요. 만약에 이제 인솔한 단체 관광객 중에서 무단으로 이탈하는 사람이 발생하면 그 비율에 따라서 정말 강력한 행정처분이 내려집니다. 특히 그 분기별 평균 이탈률이 이 퍼센트를 넘는다. 그러면 해당 여행사는 이 전담 여행사 지정 자체가 취소돼요.
이 퍼센트요?
와.
네, 기존 기준이 오 퍼센트였던 걸 생각하면 기준이 정말 대폭 강화된 거죠.
야, 이 퍼센트면 진짜 백 명 데려와서 두 명만 문제 생겨도 지정 취소될 수 있다는 거니까 여행사 입장에서는 정말 와우, 사활을 걸고 관리해야겠네요. 그럼 외국 현지에 있는 여행사도 마찬가지인가요?
네, 국외 전담 여행사도 똑같습니다. 분기별 평균 이탈률 이 퍼센트 이상이면 지정 취소는 물론이고요. 경우에 따라서는 다른 일반 비자 신청 대행 업무까지도 정지될 수가 있어요. 심지어 영 점 이 퍼센트만 넘어도 벌써 경고 같은 단계적인 제재가 시작되고요. 게다가 최근 이 년 안에 뭐 제재받은 이력이 있는 여행사는 아예 처음부터 지정 대상에서 빼버립니다. 기준이 아주 엄격해졌어요.
와, 이게 단순히 문을 넓히는 게 아니라 그만큼 관리는 더 철저히 하겠다 이런 의지가 아주 명확해 보입니다. 시행 시기가 구월 이십구일이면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 준비는 좀 잘 되고 있나요?
네, 일단 구월 초 팔 일부터 여행사 대상 안내는 이미 시작이 됐고요. 십오 일부터는 전담 여행사 등록하고 지정하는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. 특히 이제 곧 시월 중국 국경절 연휴가 있잖아요. 그때를 대비해서 구월 이십이 일부터는 미리 단체 관광객 명단을 시스템에 입력할 수 있게 해서 좀 혼란을 줄일 계획이라고 합니다.
음, 그렇군요. 이런 규제 강화와 더불어서 기사에서는 관광의 질 자체를 좀 높이려는 노력도 같이 한다고 언급하고 있던데요. 단순히 사람만 많이 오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겠죠?
맞습니다. 뭐 예전에 문제됐던 저가 덤핑 관광이라던가 아니면 쇼핑 강요 같은 그런 고질적인 문제들을 좀 없애고요. 좀 더 우수한 여행 상품 개발이나 마케팅을 지원해서 어, 관광객들이 좀 더 만족도 높은 여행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려는 노력도 같이 하는 거죠. 결국에는 뭐 관광산업의 건강한 발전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한중 양국 간의 이해나 우호 증진까지도 좀 염두에 둔 그런 다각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제도에 대해 다뤘습니다.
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